자, 이번 주인공은요, 우리 주연아 씨인데요. 이분의 노래는 참 기분 좋습니다. 기쁨은 두 배, 두 배, 행복은 세 배, 세 배. 코러스 왜 같이 안 해주세요? 네? 왜 같이 안 해주시는 거예요?
자, 같이 한번 해요.
기쁨은 두 배, 두 배.
역시.
이분이 아유, 저런 분을 드려야 돼.
내일이죠? 모 방송에서 초대 가수로 나오신다고 해요.
거야. 가위가위보!
아, 역시 주먹이야.
마음 시작하고 노래 잘하고 너무 귀여우신 분입니다. 바로 주연아 씨입니다.
우와. 오늘은 좋은
좋은 날.
기쁨은 두 배, 두 배, 행복은 세 배, 세 배.
당신은 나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, 친구처럼 애인처럼 그렇게 살아야지.
친구처럼 애인처럼
세상이 아름다운 건 사랑하는 그 사람이 내 곁에 있기 때문에.
기쁨은 두 배, 두 배, 행복은 세 배, 세 배.
오늘은 기분 좋은 날, 당신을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여러분을 사랑합니다.
기쁨은 두 배, 두 배, 행복은 세 배, 세 배.
당신은 오늘도 날 웃게 만든 사람, 친구처럼 연인처럼 그렇게 살아야지.
친구처럼 연인처럼
세상이 아름다운 건 사랑하는 그 사람이 내 곁에 있기 때문에.
기쁨은 두 배, 두 배, 행복은 세 배, 세 배.
오늘은 기분 좋은 날, 당신을 사랑합니다. 여러분을 사랑합니다.
기쁨은 두 배 두 배, 행복은 세 배 세 배.
오늘은 기분 좋은 날 당신을 사랑합니다. 여러분을 사랑합니다. 여러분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이야.
아, 우리 주연아 씨.
네, 잠깐 계세요.
아유, 아유.
너무 오늘도 너무 예쁘게 하고 오신 거 아닌가요? 어디서 이렇게 보석들을 그냥.
뭘 예뻐, 귀엽지.
감사합니다.
오늘 또 이제 저희 춘장대 개장을 맞이해서 준비하신 의상.
네. 네. 네, 맞습니다.
네. <laughs>
어떻게 주연아 씨 노래 좋아요? 요?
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다 기억하기 힘들면 이분만 기억하시면 돼요. 기쁨은 두 배, 두 배, 행복은 세 배. 아, 벌써 알았어.
감사합니다.
좋겠다.
주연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이제 이 노래 뜹니다.
네, 왜?
네, 네.
<laughs> 지금요, 많은 뭐 가요 무대부터 시작해서 전국 노래장부터 해서 열심히 뛰고 계시잖아요.
네.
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셔, 아, 그분이구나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일단 네 분에게 주연아 씨의 CD를 드렸어요.
네.
그분들에게 한 말씀.
네, 오늘 이렇게 비도 오락가락 하는데 춘장대 해수욕장에 이렇게 오셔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계시는데 정말 주연아 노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CD 제 노래 오늘은 좋은 날 꼭 많이 들으시면서 저를 많이 PR해 주십시오. 그리고 정말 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 <laughs>
사랑합니다.
자, 이번에는 또 스페셜 무대로 합창을 또
고맙습니다. 네네. 네,
고맙습니다.
준비하셨다고요.
영일만 친구 같이 또 불러보겠습니다.
우리 주연아 씨를 비롯해 어떤 가수분들이 준비되어 있죠?
그렇습니다. 김세아 그리고 감지원, 정서정, 주연아, 진경아가 함께합니다.
영일만 친구!
영일만 친구.
어릴 적 내 친구 푸른 파도 마시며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. 누가 뭐래도 나의 친구는 바다가 고향이란다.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적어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꽃을 높이 올려라. 거친 바다를 달려라. 영일만 친구야.